죄송해요. 제가 좀 늦었죠? 어쨌든 여기까지 와줘서 고마워요. 음? 그게 무슨 말이죠?
제가 금주에서 얻은 신물 역시도 당신의 제안 아닌가요?
<laughs> 벌써 알아차렸군요. 그때 금주는 안팎으로 위험이 많아서 고생시키려는 건 아니었어요. 실례가 됐다면 죄송합니다. 이유가 어떻든 사과하는 게 마땅하니까요. 이번엔 확실히 제 사심 때문이지만 제 의도를 이해해 주시니 기분이 좋네요. 그러니까 방랑자가 와주셔서 정말 기뻐요. 제 마음속에 아직 의문이 하나 남아있는데 방랑자라면 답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혹시 이 흑돌에 대해 생각나는 게 있나요? 죄송해요. 방랑자가 기억을 잃었다는 건 들었어요. 제 질문이 너무 앞서갔네요. 그럼 승소산에 전해지는 장생 비법의 전설은 아시나요? 네. 하지만 이제부터 제가 하는 얘기는 방랑자가 들은 것과는 좀 다를 거예요. 100년 전 한 수행자가 승소산으로 가는 길에 기인을 만났어요. 둘은 함께 여행하며 친구가 됐고 늘 산속에서 바둑을 뒀죠. 길을 잃은 나무꾼조차 바둑판에 이끌려 붉은 대나무 바구니를 묶은 밧줄이 끊어지는 줄도 모르고 바둑에 빠져들고 말았대요.
하지만 그 기인은 화를 내지 않고 오히려 나무꾼에게 차 한 잔을 따라주고는 뒤틀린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산 아래까지 바래다 줬어요. 그리고는 사라져버렸죠. 그 후 세월이 흘러 수행자는 덕망이 높은 은사 대가가 됐고 노년의 승소산으로 돌아가 그때의 기인을 다시 만나게 됐어요. 그리고 둘은 또다시 같이 바둑을 뒀죠. 듣기로는 기인이 비법 하나를 마지막 바둑판에 숨겼다고 해요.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해요. 이건 아카이브에 기록된 기보로 복원한 미완성된 바둑판이거든요. 방랑자가 들은 전설과는 좀 다르죠? 비슷한 부분도 있지만 이야기꾼의 이야기는 늘 과장되기 마련이거든요. 이야기의 유래는 더 이상 알 수 없게 되고 입소문을 타면서 본래의 모습을 잃어가고 있어요. 오래된 전설들이 대부분 그렇듯이요. 맞아요. 전설이 완전히 사실이라고 보장할 순 없지만 이 바둑판은 실제 존재했던 거예요. 이 기보엔 이런 메시지가 남겨져 있죠. 바둑판은 뒤틀린 시간을 해소할 수 있다. 제가 알기론 오직 수호신이 전성기 때 누린 완전한 시간 제어법만이 시간의 흐름을 통제할 수 있어요. 이런 능력은 인간에게 장생 비법과도 같죠. 기보에는 승소산이 세상에 나타날 때에야 바둑판을 볼 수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비록 바둑판과 시간 제어법이 어떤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기록이 틀림없다면 수호신을 회복시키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지도요. 하지만 가능성은 아주 희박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 기보에 담긴 건 단지 사부님의 추억일 뿐일지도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건 제 개인적인 부탁입니다. 방랑자와 다시 입산해서 그 전설 속 바둑판을 찾고 싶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일이 잘 되면 반드시 후사하겠어요. 좋습니다.
그래요. 그럼 홍진마을 밖 판잣길에서 만나도록 하죠. 방랑자 먼저 가 계시면 저도 준비하고 바로 갈게요. 오셨군요. 안내인으로서 산속의 지름길은 잘 알고 있으니까요. 일기장에는 기보가 마지막으로 나타난 대략적인 범위만 쓰여 있었어요. 지난번에 조사차 왔을 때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역은 이미 찾아놨고요. 일단 그쪽으로 가서 새 단서가 있는지 찾아보죠. 잔성의 사람들을 처리하고 난 다음 여러분과 모일 때 다른 구역들을 조사했었거든요. 하지만 저 혼자만의 힘으로는 부족해서 이렇게 방랑자한테 도움을 청한 거예요. 든든하네요. 그럼 출발하죠.
왜 그래요?
그냥 같이 있으니까 외롭지는 않네요. 그쪽 유적이 계속 신경 쓰이나요?
보기엔 직정의 유적하고 비슷한데 규모는 훨씬 더 크네요.
듣기론 환상 중 하나가 수호신을 따라 거기 내려왔는데 후에 직정 사람들이 산에서 연구를 하던 중 그 환상을 모델로 역행장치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고향에 있을 적엔 사람들은 첫눈이 오면 눈 위에 발자국을 남기고 소원을 쓰고 눈이 녹으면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빌었어요.
장리도 그랬나요?
제 공명 어빌리티 때문에 항상 눈이 빨리 녹아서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봤죠.
여기서 보면 홍진마을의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네요. 전에 왔을 땐 전혀 몰랐는데 이곳에서 보이는 경치가 이렇게 아름다울 줄은 몰랐어요. 산은 변함이 없지만 마음이 완전히 달라진 거겠죠. 아마도 동행자의 든든함 아닐까요?
잠깐만! 저기 동굴에서 잔상의 냄새가 나. 아니, 더 이상한 게 있어. 잔상, 인간, 그리고 이 혼란스러운 주파수 냄새. 아, 익숙해. 같이 한 시간이 얼마나 되는데 아직도 내 코를 못 믿는 거야. 기껏 알려줬더니.
방랑자? 무슨 일이죠? 거긴 저희 목적지가 있는 곳인데 설마... 사람의 흔적. 저희가 오기 전에 이미 누군가 와 있었네요.
저리 가! 젠장, 힘이 없어. 누구 있어요? 다행이다.
저희한테 맡기고 물러나세요.
저도 싸울 수 있어요.
신선한 칼날. 이화, 낙하! 출정!
감사합니다. 전 괜찮습니다. 혹시 방랑자인가요? 명식과 맞서 싸운 영웅이잖아요. 영윤대인과 승소산의 뒤틀린 시간 문제도 해결하셨다고 소문이 자자해요. 그리고 장리대인, 여기서 대인을 만날 줄이야.
두 분이 없었으면 전 아마 여기서 죽었을 거예요. 아니, 여기서 죽을 순 없죠. 아직 절 기다리는 사람이 있거든요. 드디어, 드디어 찾았어요. 이제 다 됐다고요.
승소산이 위기에서 벗어나긴 했지만 아직 완전히 개방되진 않았어요. 여길 조사하는 탐험가는 미리 보고 후 야귀 병사와 함께 들어와야 되는데 당신은 왜 혼자 여기에 온 거죠?
저는 그냥 승소산의 전설을 듣고 찾고 싶은 게 있어서. 사실 산에 오른 지는 한나절밖에 안 됐어요. 전에는 아무 일도 없었는데 돌아오던 중에 잔상을 만나서 <coughs> 빨리 돌아가야 돼요. 복령이 기다리는데.
이 흔적은 결코 한나절 만에 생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상처를 치료하려면 홍진마을까지 가야 돼요. 여기서 오래 있을 순 없겠어요. 네. 갑자기 산속에 잔상이 나타나는 것도 이상하고 기력을 되찾고 나면 다시 물어보죠. 이분이 어떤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옷차림을 보아하니 선행 공약의 사람인 것 같네요. 아마 홍진 마을에 동행자나 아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방랑자 말대로 우선 돌아가죠.
우혁 아니야? 왜 이렇게 다친 거예요? 그건 아니고 여기 오자마자 마을 어르신들을 붙잡고 이상한 것만 잔뜩 물어보는 바람에 어르신들이 전부 피해 다녔거든요.
장생 비법 찾았어요.
에? 진짜 산에 올라간 건가요? 아이고, 빨리 의사한테 보내보세요.
아니, 괜찮아요. 복령한테 가야.
이분 일행이 어디 있는지 아나요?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비슷한 옷을 입은 사람들은 많아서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건 어떠세요?
이 사람 일행을 찾는다고요? 죄송해요. 전 선행공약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모르는 사람이 많거든요. 이분의 장비를 보면 1년 전 재직인 것 같은데. 저 말고 윤영님한테 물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대선배님이니까 아실지도 모르겠네요. 바로 앞에 계세요.
아! 장미대인! 무슨 일로 저래? 아, 방랑자도 있군요. 등에 업힌 사람은
승소산에서 만난 사람이에요. 이 사람과 동행한 사람이 있는지, 있다면 어디 있는지 아나요?
우혁이잖아. 왜 이렇게... 우혁은 선행공약의 탐험가예요. 근데 금주엔 별로 안 와서 자주 만나진 못했죠. 몇 개월 전 긴 휴가를 내서 복령과 함께 떠났다고 들었어요. 아, 복령은 우혁의 애인이에요. 이번에도 둘이 홍진마을에 왔던데 저쪽 여관에 머물고 있어요. 복령도 전에 우혁에 대해서 물어보던데 많이 걱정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우혁은 진짜 괜찮은가요? 일단 병원에 데려가는 게 어때요?
안 가도 돼요. 복령이 기다리고 있어요.
걱정 마요. 지금 바로 데려다 줄게요.
필요한 건 있나요?
아, 우혁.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두 분은 대체... 그리고 우혁은... 맞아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복령!
다쳤어요? 계속 찾고 있었어요. 근데 단말기엔 대답도 없고.
좋은 소식이 있어요. 찾았어요. 찾았다고요. 당신의 병을 늦추는 방법을 찾았어요. 이제부터 고생할 필요 없어요. 이제 둘이서 영원히 함께할 수 있다고요.
말도 안 돼. 그 전설이 진짜라고요?
복령, 당신 기쁘지 않나요?
아니요, 너무 기뻐요. 정말 잘 됐다.
네, 잘 됐다.
우혁! 방랑자, 그리고 장미대인, 우혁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요? 우혁의 이런 모습은 처음 봐요. 방금 우혁이 산에서 한나절밖에 안 있었다고요?
응? 혹시 당신은 아닌가요?
네, 전 이미 우혁을 기다린 지 일주일이나 됐어요. 자주 자리를 비우고 사나흘 정도는 소식이 없는 것도 흔한 일이지만 이번엔 너무 오래 걸렸어요. 두 분이 데려오지 않으셨다면 야계군에게 도움을 요청하려고 했죠. 그건 저 때문일 거예요. 전 원래 풍경화를 그렸는데 일 때문에 우혁과 알게 됐고 함께 많은 곳을 다녔어요. 반년 전 저한테 심각한 병이 생겼고 행동에 제약이 생겼어요. 예전처럼 함께 탐험하고 그림을 그릴 수 없게 됐죠. 우혁은 모든 일을 제쳐두고 저를 위해 의사를 찾아다녔어요. 그럴 때마다 매번 헛수고였지만 우혁은 포기하지 않았죠. 그러다 2주 전 깜짝 선물을 주겠다면서 저를 데리고 홍진마을에 왔고요. 처음엔 그냥 바람을 쐬러 온 줄 알았는데 일주일이나 사라지더니 갑자기 만신창이로 돌아와선 제 병을 늦출 방법을 찾았다고 하니까.
그 방법이 승소산의 장생 비법 맞나요?
네. 우혁은 자료를 많이 찾아봤어요. 그중 하나에서 승소산에 방해받지 않는 외딴 도원이 있고 그곳의 시간은 영원히 멈춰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곳에 살면 제 병도 영원히 나빠지지 않을 거라고 했어요.
완치는 못해도 거기선 영원히 함께할 수 있다고 했죠. 전 그게 먼 전설 속 얘기인 줄만 알았는데 지금 방랑자께서 산에서 한나절만 있었다고 말씀하시니까 저도 그렇게 추측했지만 우혁은 항상 말하곤 했어요. 자기가 찾던 전설은 실제로 존재한다고.
승소산이 역사적 이유로 뒤틀린 시간에 빠지긴 했었지만 금이와 방랑자의 힘으로 승소산의 뒤틀린 시간은 전부 해결되었어요. 그러니까 산속에는 아직 뒤틀린 시간이 숨겨져 있고 우혁은 어떠한 원인으로 그게 자신이 찾고 있는 전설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 거죠. 하지만 그건 우혁이 찾고 있는 전설이 아니라 또 다른 위험인 거예요.
역시 그렇군요. 산속에 남아있는 잔상을 처리하려고 야기군이 입산을 허락하지 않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것도 그래서였군요. 만약 뒤틀린 시간이 그렇게 위험한 거라면 방랑자와 장미대인님께 부탁드릴게요.
우혁은 이게 당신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 생각하던데 만일 만분의 일이라도 그 가능성이 실존한다면요?
저 시간을 멈추는 것이 최선의 방법은 아닐 거예요. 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꿈은 언젠가는 끝나는 법이죠. 중요한 건 깨어나도 계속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laughs> 전 괜찮아요. 죄송해요. 평소엔 말을 많이 안 해서. 괜찮아요. 피곤한 것뿐이라 좀 쉬면 괜찮아져요. 우혁이 깨어나면 제가 잘 설명할게요.
다른 의견을 갖고 있다면 직접 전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어떤 말은 입 밖에 내지 않으면 가장 친한 사람이라도 알 수 없는 법이니까.
네. 알겠어요.
방랑자, 갑작스런 일이니까 먼저 신이한테 상황 설명부터 하죠.